I got a feeling that this could be a little more than feelings. If I'm being honest, honestly, you got me where you want it. You got me playing every card, spending all my time trying to find out more about you. 'Cause I really want you in my space, picking up every call, I'm falling, all my money's on you. I never knew I needed love, needed love, needed love. I always thought I'd be enough, be enough, be enough. You show me what it means to see outside of me. God knows what I'd be missing. Now I really need your love, need your love, need your love.
I want you to want me forever and always, but you only want me when you're feeling lonely. But that hardly happens, 'cause you're very pretty and everyone wants you to want them forever.
저는 밥 먹고 카페에 가서 책 읽고, 카메라가 왜 이렇게 흔들리지? <laughs> 네. 밥 먹고 카페 가서 책 읽고 도서관 가서 책 빌려서 집에 왔습니다. 그랬더니 6시가 다 돼가네요. <laughs> 오늘 11시 반 정도에 밖에 나갔는데 막 돌아다니고 지금 이 시간에 오니까 피곤해요. 체력이 어떻게 됐나 봐요. <laughs> 코로나 이후로 집에 안 있어 버릇을 하니까, 아, 집에만 있어 버릇을 하니까, 원래는 제가 대단한 박순이었거든요. 그래서 하루 종일 집에 있는다는 걸 상상할 수 없었는데 계속 집에만 있는 버릇을 하다 보니까 이제 밖에서 한 네다섯 시간만 돌아다녀도 체력이 감당을 <laughs> 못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알차게 재밌는 하루를 보내고 책까지 빌려서 들어왔고, 오랜만에 화장을 한 김에 영상 하나를 <laughs> 찍으려고 합니다. 영상 찍으려고 화장을 하면 너무 귀찮더라고요. 그리고 영상 하나만 딱 찍고 또 화장을 지우기가 아깝기도 하고, 그래서 화장한 게 아까우니까 글 써놓은 것도 있고, 그래서 영상을 하나 찍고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오케이벳이라고 하는 수의학 서적 전문 서점인데요. 진짜 수의학 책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해외 직구할 때는 아마존에서 사는 게 조금 더 싸고요. 그리고 이게 수입해서 보유하고 있는 책들은 여기서 사면 조금 더 비싸긴 한데 한 10,000원 정도 더 비싸긴 한데 보유하고 있는 책들이라서 좀 빨리 와요. 아마존에서 사면 거의 2주 이상 걸릴 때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살 때도 있습니다.
며칠 전에 전공서적 주문한 게 왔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전공서적을 산 것 같아요. 학생 때랑 수의사 한 1, 2, 3년 차? 이때까지는 전공책을 엄청 많이 샀는데 그 이후로는 잘 안 사다가 오랜만에 한 권 필요해서 샀습니다. 고양이와 강아지 행동학 책이고요. 사람으로 따지면 심리학 같은 건데요. 강아지나 고양이가 심리를 직접 말해주지 않으니까 동물에서는 행동학이라고 합니다. 이 책 추천을 받아서 샀고요. 좀 두꺼워서 엄청 두껍죠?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하고 내일 모레하고 친구 집에서 1박 하면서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열심히 영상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업로드를 하고 놀러를 가야지 또 마음이 편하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자막 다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연습실 잠깐 갔다 왔고요. 집에 와서는 거의 편집만 했습니다. 그래서 낮 시간은 연습실, 연기 연습, 그리고 저녁 시간은 편집으로 다 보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책을 사실 많이 읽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오전에 시간을 많이 써가지고 책을 크게 많이 읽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읽던 책 다 읽고 사실 오늘 전공책이 도착해서 전공 공부도 조금 하고 싶었는데 모두 무산되었습니다. 그래도 감사한 일이 참 많은 하루고요. 특별히 신경을 많이 쓰고 끄달리는 그런 일이 없는 평온한 하루를 보내는 것 자체가 굉장히 감사하다고 느끼는 요즘입니다. 요즘 체중 조절을 좀 하고 있어서 저녁을 못 먹었더니 조금 배가 고프네요. 얼른 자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의 아침 식사입니다. 수영 갔다 왔더니 엄청 배가 고프네요. 이거는 며칠 전에 비건 베이커리에서 산 초코 도넛이고요. 그다음에 아침에 내린 2분의 1 디카페인 커피. <laughs> 한 샷을 내리니까 양이 너무 적어서 두 샷을 내리는데 하나는 디카페인으로 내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침 식사를 즐겁게 하고 오늘 하루를 또 열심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약 500m 전방에 구간 안전운행지역 시작 지점입니다.
약 600m 앞 시속 60km 구간 단속 시작.
제한 속도 60km 구간입니다.
Take what's left, spin it upside down, captured in a moment that you don't have now. You don't have now. You don't have now. And follow me to the sun.
오늘의 플래너입니다. 아침에 운동 갔다가 와서 엄마랑 외출했고요. 맛있는 거 먹고 좋은 카페 가서 글 쓰고 책 읽다가 왔습니다. 그리고 잠깐 쇼핑센터 갔다가 집에 왔고요. 집에 와서는 애들이랑 놀아주고 전공 공부했고요. 내일 자유연기 영상 찍기로 해서 연습실 가기 전에 독백대사 고르고 또 살짝 연습하고 대사 암기하고 이런 거 했어요. 지금 약간 코가 막혀서 코맹맹이 소리가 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서 그리고 또 일찍 해야 할 일을 다 마쳤기 때문에 일찍 쉬려고 합니다. 아직 8시밖에 안 됐는데요. 책 보고 좀 쉬엄쉬엄 하다가 저녁에 자려고요. 그래서 일단 플래너부터 이렇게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감사일기도 간단하게 적었어요.
오늘도 아침 운동을 다녀왔더니 엄청 허기가 집니다. 아침에 내린 커피하고 이거는 무화과 들어간 쿠키라고 해요. 비건 쿠키하고 이렇게 아침으로 먹고 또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하나를 편집 완료했습니다. 연말이라서 이제 연말 정리 그리고 새해 계획에 대한 영상들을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이 브이로그가 올라갈 시점은 2월 아니면 3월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브이로그 클립들이 많이 밀려 있거든요. 어쨌든 지금은 연말이라서 연말 정산 그리고 새해 계획에 대한 영상을 찍어서 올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썸네일도 만들었습니다. 이제 예약 업로드를 하면 영상 만드는 건 오늘의 영상 편집은 끝이 났어요. 저는 점심을 먹고 분리수거하고 집 청소하고 택배 뜯고 이런 자질구레한 일들을 했고요. 이제 책을 읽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두 잔째 커피를 내렸습니다. 두 잔째라서 조금 죄책감이 드니까 디카페인으로 내렸습니다. <laughs> 중간중간 플래너 확인을 이렇게 하고요. 오늘 해야 할 일들을 하나하나씩 체크를 하면서 합니다. 그리고 5시에는 교수님들 미팅이 있어요. 그래서 학교에 가야 되고 4시에는 늦어도 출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3시까지, 지금 2시인데 3시에서 3시 반까지 책을 읽다가 준비해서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Oh, it's different now than I remember. From all the colors of September, we'd fall into that same honesty. Lately I bite more than I can swallow, and I've sealed these senses in a bottle. Then I wish we could go back that way.
저는 학교 교수님들 미팅이 있어서 갔다 오려고 합니다. <laughs> 입술을 안 발랐더니 엄청 아파 보이네요. 저는 컨디션이 좋습니다. 머리도 뭔가 마음에 들지 않고 애매하다. 언니 사료 벌어 올게. 아이고 바글바글. 아이고 하품. 아이고 자다 깨가지고. 언니 밥값 벌어 올게. 사료값 벌어 올게. 알고 있어? 아이 졸려. 네, 입술을 발랐습니다. 좀 사람 같군요. 저는 오늘 학교 교수님들 미팅이 있어서 가려고 합니다. 저는 운동 갔다 왔고요. 오늘의 할 일입니다. 오늘 할 일이 좀 많아서 빨리빨리 집중도 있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새해의 첫 월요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새해의 첫 운동을 하고 왔고요. 어제까지 잘 쉬었으니까 오늘부터 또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화장하고 준비해서 카페에 가려고 합니다. 화장하는 게 귀찮아서 잘 안 하고 다녔는데 좀 꾸미고 다녀보려고요. <laughs> 너무 또 귀찮다고 막 다니는 것보다는 꾸미고 다니면 기분도 좀 리프레시 되고, 사실 많은 부분이 기분의 문제잖아요. 저는 카페에 일하러 갑니다. 머리가 좀 부스스하고 엉망이지만 펌한 지 좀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좀 이상하지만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가서 집중도 있게 일을 열심히 하고 점심시간 전에 귀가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다녀올게요.
어때요? 짜잔. 새로 세탁? 오늘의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사실 해야 할 일이 엄청 많았거든요. <laughs> 근데 스타벅스에서 글 쓰고 일하다가 갑자기 점심을 같이 먹고 싶어서 사람들을 불렀어요. 친구들을 불러서 급 번개 모임을 진행했는데 만나니까 또 재밌고 카페 갈래? 그래서 카페 갔다가 올리브영 갈래? 그래서 막 올리브영 갔다가 이렇게 하느라고 시간이 조금 많이 소요됐어요. 그리고 할 일이 있어가지고 팩스 받으러 잠깐 갔다가 집에 와서 다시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시간이 뻥 비어가지고 해야 할 일을 다 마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급한 일 몇 가지는 잘 처리를 했고요. 엄마랑 이야기하면서 맥주 마시고 좀 쉬다가 자려고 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감사할 일이 이렇게나 많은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해야 할 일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즐거운 일, 재밌는 일로 하루를 채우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너무 생산성에만 몰두를 하다가 재미있고 즐거운 시간들을 많이 놓치잖아요. 변명같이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오늘은 그런 의미에서 후회 없는 하루였습니다. 너무너무 즐거웠거든요. 아침에 운동도 갔다 와서 되게 활기찬 하루였고요. 내일도 즐겁고 유용한 시간 보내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어요.